여기는 상병 패러데이. 사령관님, 지금 상황이 매우 안...
건설로봇 준비 완료.
파편이 활성화되면 도시 전...
건설로봇 준비 완료.
보급고가 더 있어야 돼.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저기
나쁜 녀석들 프로토스인 모양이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이 업그레이드가 우리 유닛을 강하게 만들어줄 거야.
전투투와 배치 준비 완료.
부속 건물 완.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연구 끝났어. 이건 솔직히 너프 좀 해야 돼.
주 목표의 위치를 전송합니다. 저 공허의 파편을 최대한 빨리 제거해야 합니다, 사령관님.
어디 한번 열어볼까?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적이 우리 기지를 접근하고 있어. 알아둬야 할 것 같아서 말이야.
보급고가 모자라. 더 건설해. 아군이 공격받고 있어. 우리 아빠도 꼭 그거 연구하더라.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우리 병력이 공격받고 있어.
바로 그겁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잘하셨습니다. 나머지도 똑같이 처리하십시오. 공허의 파편들이 추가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저것들을 파괴하는 게 사령관님의 목표입니다.
아, 녀석들이 우리 기지를 공격 중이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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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적이 우리 기지를 공격해 오고 있다고, 친구.
부속 건물이 완. 업그레이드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전기투하 배치 준비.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이 지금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공격받고 있어.
캐리할 준비를 해.
우리
전사들이 적과 교전 중이야. 우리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건설 로봇들이 경쟁하고 있어. 동맹 기지 동맹이 전투 중이야.
가 공격받고 있어.
강하게 만들어줄 거야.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자, 침착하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 끝.
보급고가 더 있어야 돼.
끝내주는군. 적들이 우릴 노리고 있어.
탐사 준비 완료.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망.
참 망할 해적놈들. 지금이 어떤 상황인데 노략질을. 개인적인 요청이긴 하지만 가능하다면 저들을 모조리 처치해 주십시오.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이 전투 중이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시간이 촉박합니다. 저 파편들을 제거해야 합니다.
동맹이 전
이게 바로 자치령의 저력입니다. 혼란 속에서도 우리의 법치주의는 흔들리지 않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건설로봇 준비 완료.
망령 전투기 명령 대기. 나쁜 녀석들이 우리 기지 쪽으로 오고 있어.
건설로봇 준비 완료.
망령 전투기 명령 대기.
업그레이드 완료. 좋았어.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망령 전투기.
업그레이드 끝.
집중광선 준비 완료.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건설로봇 준비 완료.
시간이 거의 다 됐습니다. 저 공허의 파편들을 처리해야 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망령 전투기 명령 대기.
이 업그레이드가 동맹이 전투 중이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내 놈들 나가신다.
망령 전투기 명령 대기.
다 비켜.
훌륭합니다, 사령관님. 공허의 파편이 먼지가 돼버렸습니다.
잘했어. 목표가 산산조각 났구만.
조금 더 쉴 시간을 안 주는군요. 처리해야 할 공허의 파편들이 또 나타난 것 같습니다.
적이 우리 기지에 접근하고 있다. 표정이 별로 좋지 않은데.
동맹이 전투 중이야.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다들 짐 챙기고 의료선에 올라타라.
망령 전투기 명령 대기.
적과 교전 중이야. 에이피엠을 올릴 시간이야.
집중광선 준비 완료.
탐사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 끝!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탐사 준비 완료.
저 몹쓸 해적놈들이 오늘 뜻밖의 횡재를 하게 생겼습니다. 모조리 처치하십시오.
망령 전투기 명령 대기.
탐사 준비 완료.
드라이브나 좀 할까.
있잖아.
녀석들이 우리 기지를 공격 중이야.
망령 전투기 명령 대기. 망령 전투기 명령 대기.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자, 침착하게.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계산에 따르면 공허의 파편들이 곧 활성화될 것 같습니다. 상황이 안 좋습니다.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망령 전투기 명령 대기. 망령 전투기 명령 대기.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적이 빠르게 접근하는데? 예, 꽤나 기분이 나쁜 모양이야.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망령 전투기 명령 대기.
우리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동맹이 전투 중이야.
전투투와 배치 준비 완료.
우세 로봇 나가신다. 다 비켜.
동맹이 전투 중이야.
여기까지 와서 포기할 수는 없습니다. 저 공허의 파편들을 파괴하십시오. 사령관님, 공허의 파편을 또 하나 파괴하셨군요. 정말 대단하십니다.
뿌린 대로 거두는 법이지.
치고 있어.
파동포가 준비되었습니다.
연료 채웠습니다. 준비 완료.
망령 전투기 명령 대기.
계속 파편을 소환하지요. 우린 계속 파괴할 테니.
날 믿어도 된다고 했잖아.
망령 전투기 명령 대기.
준비 끝났습니다.
이제 한 무리의 파편만 남았습니다. 저것들을 먼지로 만들어버리고 이 싸움을 끝내시죠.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업그레이드 완료. 좋았어.
연료 채웠습니다.
집중 광선이 준비되었습니다. 보너스 목표가 만료됩니다.
적이 빠르게 접근하는데? 예, 꽤나 기분이 나쁜 모양이야.
저 파편들이 활성화되기 전에 파괴해야 합니다.
명령 대기.
움직이십시오.
다들 올라타라. 이 멍청이들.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저 겁쟁이들이 그냥 도망가게 두십시오, 사령관님. 다음번엔 꼭 잡을 겁니다.
망령 전투기. 아하, 적에게 둘러싸였습니다.
적이 우리 기지를 공격해오고 있다고, 친구.
남은 시간이 얼마 없습니다. 더 늦기 전에 공허의 파편을 파괴하십시오.
적이 은폐하고 있는 모양이야. 탐지기가 있어야겠어.
업그레이드 끝.
공허의 파편이 또 하나 파괴됐습니다.
어이, 부수는 거? 그건 쉽지. 어려운 건 뭔가 만드는 거야.
망령 전투기 명령 대기.
이건 난처하군요.
저게 마지막 남은 공허의 파편이었습니다. 우리는 이제 안전합니다. 잘 들어라, 아몬. 자...